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코인 투자를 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정보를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. 현재 이 기대가 되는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수익과 직결될 수 있는 내용을 오늘도 가득 가져왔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. 자, 지난주 그리고 이번 주에도 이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들이 계속 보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에요. 선정보 공유방에서도 수익 인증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뭐 작게는 6%, 8%, 5%. 그리고 지난 주말에 이 네오와 가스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잖아요. 그래서 제가 토요일에도 영상을 찍고 소통방에서도 지속적으로 이제 브리핑을 해드렸는데 주말에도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은 뭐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보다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가셨습니다. 일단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까지. 자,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아비트럼인데요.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 이야기들은 제가 카톡방에서 저희 소통방에서 미리 다 공유해드렸던 내용을 다시 한번 되새김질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미리 받고 싶다. 좀 상승 예상 가능한 종목들의 리스트와 관련 정보들을 좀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링크, 이 카톡방 링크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도 계속해서 입장 많이 하고 계시니까요. 자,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들어오셔서 이 채팅방에 채팅도 많이 올려주시고 이 수익 인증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자, 이더리움 올해 말로 예정되어 있던 이더리움의 차기 업그레이드, 이 덴쿤의 적용 시기가 내년 1분기로 미뤄질 가능성이 높아졌다. 내년 이런 소식이 들려왔죠. 기사를 보시면 당초 올 연말에서 2024년 1분기로 미뤄질 가능성이 높다. 그 이유는 덴쿤 업그레이드 관련한 사양 변경 등 코드 변경 요소가 많아서 예정대로 연말 업그레이드가 쉽지 않다는 주장이 나온 거예요. 자, 이 소식으로 좀 상승세를 이어오던 이더리움이 가격 조정이 올 수가 있는데, 자, 이더리움이 조정을 받으면 이더리움 레이어 2 솔루션인 아비트럼, 이 아비트럼 또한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아비트럼 또한 역시나 저희 카톡방에서 언급드리면서 바닥에서 이 밑에서 추천드려서 이제 수익까지 이어졌던 종목인데요. 저희 이제 카톡방을 들어오시면 아실 텐데 정말 주말에도 그렇고 지난주 지지난주 다양한 종목으로 다양한 수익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닥에 있을 때 다들 코인 시장 어려워서 아무도 매매를 못하겠다라고 했을 때 지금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다. 왜인지 그 근거가 타당한 호재와 일정으로 저희 소통방에서는 매집을 이어갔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따라올 수는 없었어요. 좀 불안하신 분들은 관망을 하셨고, 함께 저를 믿고 또 매집 함께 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 상승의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겠죠. 자, 이렇게 아비트럼의 상승으로 수익 나셨던 분들까지, 그럼 이분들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 연기 소식에 이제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 비중이 좀 높은 분들, 비중이 너무 높은 분들은 뭐 분할 익절을 하셔도 되지만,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번 조정이 온다면 이 소식은 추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. 추매의 기회로 삼으시면 된다. 이렇게 또 추천을 드립니다. 그 이유는 이더리움과 또 무관하게 이 아비트럼만의 호재가 나왔기 때문이에요. 자, 아비트럼은 최근에 이 staking 기능을 활성화하는 이 거버넌스 제안이 되었는데, 이에 따라서 이 아비트럼이 staking 연간 수익률 7.84%에서 78.43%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추산이 된다. 자, staking이란 뭐예요? 이 staking, 은행 예금과 비슷한 개념인데요. 이 아비트럼을 이 예금처럼 묶어두면 이자를 주는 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이자 수익률이 연간 최소 지금 공시에 보이는 것처럼 엄청난 수익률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. 자, 그렇다면 당연히 이 staking 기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을 때 아비트럼에 대한 수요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. 그러니까 가격이 조정을 받고 하락을 한다 해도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 추가 매수라는 게 이제 코인을 좀 오래 하지 않고 경험이 없으신 분들, 사실 또 오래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떨어졌을 때 산다는 게 되게 쉽지 않은 일인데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시지 않도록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유 말고 여러분들이 좀 멘탈을 또 세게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여러 가지 자료들을 올려드리면서 함께하고 있으니까요. 아, 그래도 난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관망을 하시고, 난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해. 저점 매수 아무렇지 않게 믿음만 있다면 가능하신 분들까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지금 상승 가능한 종목들, 아비트럼 외에도 상승 가능한 종목들까지 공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아비트럼의 매수 타점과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이 staking 방법에 대한 가이드까지, 이 가이드북이 있어요. 들어오셔서 관련 문서 공유 받으시고, 또 이제 11월이 시작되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제가 주말 영상에서도 강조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은 많았어요. 저는 수익을 정말 많이 가져갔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수익 올린 것도 저희 소통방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저희 카톡방 들어오시는 방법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세요. 그러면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요. 저희 카톡방 링크 전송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소통방에서 나눌게요. 감사합니다.